각도 나오고 개꿀이지. 섀도우. 아, 꽈추맨 팁 가서 가자. 뭐 사실 여기 해안 있잖아.
Is it possible to murder someone who's already dead?
이 해안이 별거 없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뭐. 근데 한 대도 안 맞겠다? 얘는 좀 느리네요. 건틀렛 헬록보다 느리네. 얘가 오른손잡이라서 왼쪽 무빙하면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쪽 무빙. 그러니까 오른손이니까 내가 얘를 밑으로 볼 때 얘가 여기를 때리잖아. 여기를 때리잖아. 아!
It's nice not being dead yet.
어? 나 이거 한번 써볼래.
Stay sharp out there.
반갑습니다. 나 좀 이따 난 아이템 먹으면은 비티카로 들어가야지, 채팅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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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들은 박멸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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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I'm impressed by
아니, 나는 제가 진짜 있잖아. 생각보다 잘하네. 생각보다 이 로아를 잘 무찌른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존나, 이 정도면 잘하죠, 님들. 아, 로아 컷이라뇨. 그럴 리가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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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놈 새끼들이. 아니, 제가 지금 풀무장인데 로아한테 죽어서 되겠습니까? 기다려봐. 어딨냐 또? 좀 많아요. 오, 씨. 오! 잠시만. 기다려봐. 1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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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도, 1보, 1도, 1보, 1도. 아, 여기서 죽는 거는 에이, 로아 정도는 제가 가볍게 했습니다, 여러분. 브루투스를 잠시만. 방금 살기가 느껴졌어. 잠시만, 염소인간, 염소인간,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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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염소인간 무서워요. 엄마들이 점프하는데 점프하는 거 밟혀서 밟히면 이게 사람이 으게지. 야, 이거 좀 아픈데? 잠시만. 야, 하지 마라. 잠시만. 어? 잠시만. 제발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안 돼. 야, 잠시만. 이거 님들 모팩이 더 많아졌다. 내가 봤을 때 모팩이 더 많아졌어요. 잠시만. 미친놈들. 오! 덧 콜라보 머베일한테 쏟아 붓겠습니다. 아. <laughs> 솔직히 근데 머베일은 내가 진짜 장난치고 100번 넘게 잡았겠다. 100번은 무슨 더 잡지 않았을까? 연습한 것까지 합치면 한 200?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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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변신하고 나서 눈덩이 던지는 거 그게 고트지. 그것만 요거? 저거만 한 방에 안 맞으면 되긴 하거든요. 어? 아, 놀래라. 근데 뭐 사실 머베일도 옛날이야. 뭐야. 빨간 오징어. 이게 옛날에는 어려웠는데 이게 사실은 머베일도 한물 갔죠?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고, 별거 없죠? 덫 앞에서 머베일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My first dance with a lady of quality. Pity she let herself go like that.
컷.
있겠나?
Ready, Exile! It is time to hunt! This
갑니다. 와, 잠시만. 방금, 잠시만. 아, 잠시만. 나 왜 서리 전멸? 아, 그냥 오히려 좋아. 방금 레벨업 하면서 너무 쉽고. 소인배처럼 미끼 토템이요? 아니요. 미끼 토템은 아니고. 감전 조심해야 되고. 기다려봐. 어디 가니? 아, 만화가 없는데? 아, 전직하자고요? 포살전도 안 사왔다.
This world is an illusion, Exile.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를 믿어? 나를 믿고 내 캐릭터를 믿어. 할 수 있어. 이게 바로 POE고 이게 바로 전투 hack and slash인가? 이게? 잠시만. 이것이 바로 인간 승리 아니지. 유배자 승리입니다. 내가 보여줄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 아, 마지막에 그거 강철 피부 소리 나지 않았나? 한 번 싹 긁었거든? 도미누스가? 그거를 제대로 맞았으면 갔을 텐데.
안 돼!
아, 처음부터 도리들이. 아, 씨. 자, 처음부터 만나는 놈이 도이들이에요. 하필이면. 왔다. 이거 벤 다이어그램. 그 녀석. 붙으면은 이 새끼 이거 이속 받아갖고 졸라 빠르네요. 아, 여기가 왜 시간의 사슬이 되는 거야? 아, 나이스. 시간의 균열 생각이 나더라니. 와. 진짜 방어구 안 맞았으면 바로 갔어요. 제가 봤을 때. 저거 아마 물리댐일 거예요.
We're going to make your death really count for something.
와, 잠시만. 오케이, 저 정도 딜 확인했어요.
Nightmare is the true eternal. Why are you so in love with
붙어야 돼. 무조건 붙어야 돼. 붙는 거야. 여기서는 무조건 붙어야 돼요. 없애고 깔아, 깔아. 어떻게든 깔아. 붙어.
being selfish?
저게 존나 아프다고. 저거 던지는 거죠.
You selfish.
근데 지금 물량 없다. 와, 진짜. 와, 왜 이렇게 빡세냐? 정말 마음 같아서는 GG 치고 싶다. <laughs> 진짜 졸라 빡세네요. <clears throat>
The world must be cleansed of impurity.
정말 지진덧 깔면은 움직이는 거 킹받는다, 친구야. 와, 진짜 장난 안 치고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아니, 좀 세네 너. 오케이. 탄막 임마. 임마한테 탄막. 자, 이 탄막을 언제 죽었더라? 아, 저도 되게 많이 죽어가지고 여기에서. 진짜. <laughs> 아, 벌써 쓰냐? 아, 잠시만. 아, 딜이 모자란 건데? <laughs> 잠시만. 바로 탄막 나와버리죠? 어차피 포탈이야. 저게 약간 그 옛날에 <clears throat> 오락실에서 하던 갤로그 같은 느낌이지.
진짜 바로 가운데 안 가고 탄막 게임 펼치고 가는 거 상당히 킹받습니다. 진짜로. 근데 아 잠시만요. 아니 몰래 저거 동시에 해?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 전 phase 때 동시에 하길래 아 이거 동시에 하나 보다. 와 때릴 것 같아서 뒤로 간 건데 좀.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